<laughs> 카누 시그니처. 왜 시그니처지? 아무거나 시그니처라고 하진 않는데 비밀은 분명히 이 안에 있을 텐데 뭐지? 이거네. 향 보존 동결 기술. 이 날아가는 향까지 모두 얼려서 담으니까 이 향이 가능했던 거지. 저 날아가는 향을 끄집어 당겨가지고 얘까지 다 넣어가지고 담아서 얼려서 이 향이 가능했던 거네요. 골든컵? 이건 뭐 마셔보면 알지. 10잔 분량을 7잔으로 만들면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지. 케냐와 과테말라가 공존하는 이 느낌. 케냐 펑, 과테말라 팡. 이거 정말 시그니처 블렌딩이네요. 이 집에서 즐기는 커피의 수준이 정말 높아졌네요. The new premium 카누 시그니처.